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믿음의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생활하는 그 궁극적인 목적이 뭐겠습니까? 우리가 왜 신앙생활하고 왜 창조되어지고 <clears throat> 왜 우리가 이 땅에 사는가? <clears throat> 그 이유가 어디 있는가? 다시 말하면 우리가 왜 이 땅에 태어나서 사람으로 살고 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고 왜 우리가 죽은 다음에 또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 이 모든 이 삶의 모든 과정 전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이나 생활 떠난 다음에 천국에 가는 것이라 그 모든 것의 최종적인 목적이 뭐겠습니까? 최종적인 목적이 우리가 태어나는 것도 예수 믿는 것도 또 살아가는 것도 죽음 이후의 삶도 모든 것의 총체적인 목적이 무엇일까? 그게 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겠습니까? 왜 우리가 이 땅에 예수 믿고 살겠습니까? 왜 죽음 다음의 삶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준비하고 살고 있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한 목적도 우리와 함께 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다가 죽음 이후에 우리가 천국 가는 그것도 다른 목적이 아니고 주님과 함께 같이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식을 낳으면은 자식을 낳는 목적이 함께 살기 위해서 우리가 자식을 낳지 않습니까? 그 자식 낳아가지고 버리려고 자식 낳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다 살기 위해서 우리가 자식을 낳습니다. 오늘 그 말씀이 우리가 읽었던 말씀 저 10절에 가서 보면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시느니라. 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시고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3년 동안 사역하시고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왜 부활하시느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죽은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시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목적은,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목적은 뭔가 하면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지금 우리가 깨어 있지 않습니까? 또 오늘 우리가 또 저녁 때 되면 잠을 자게 될 것인데, 우리 모든 삶을 두 가지로 말하면 하나는 깨어서 일하고 또 잠들어서 쉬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모든 삶인데, 이 모든 삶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셨느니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고 피 흘려서 구원한 그런 목적입니다. 자, 또 <clears throat> 17절에 보세요. 4장 17절에 보면 <clears throat> 그 후에 우리 남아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장차 데리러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랩처라고 해서 휴거라고 해가지고 확 낚아채가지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가십니다. 왜 인도해 가시느냐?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공중에서 우리가 주님을 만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함께 있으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데리고 간 이유가 뭔가 하면 주와 함께 늘 함께 살면서 천국의 삶을 누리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이 뜻이에요, 뜻. 그러니까 최고의 축복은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최고의 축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서 자녀들에게 최고의 축복은, 어린 자녀에게 최고의 축복은, 가정을 이루기 전에 최고의 축복은 부모와 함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성도들에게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우리를 보내셔가지고 예수 믿게 한 이유도 함께 살기 위해서, 지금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도 함께 살기 위해서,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그 이유도 하나님과 함께 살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예배하는 건 이게 뭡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루 종일 주와 더불어서 이렇게 조금도 주님과 떨어지지 아니하고 순간순간마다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저러면 되겠습니까? 하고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이런 삶이 바로 성도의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 삶의 대표자가 바로 에녹 아닙니까? 에녹. 그렇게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 나라에서도 같이 살게 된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살지 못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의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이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밤에 자는 시간까지 아니면 꿈에서라도 주님과 동행하고 교제하는 그런 삶을 살다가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여 오시는 날 우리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여서 이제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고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연락의 온 믿음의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우리 모든 성도들의 최종적인 목적이요, 오늘 이게 최종적인 축복입니다. 이 땅에서 주와 더불어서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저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영원히 같이 살 수 있지, 이곳에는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 없이 살다가 죽은 다음에 천국에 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주님과 더불어서 살고 늘 교제하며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다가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거기는 지금 같은 이런 삶이 아니고 영원토록 주와 더불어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시공 안에 모든 것을 초월하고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하는 이런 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되어져서 주와 더불어 영원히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연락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이 고민이 있습니다. 고민이 뭔가 하면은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꼭 빨리 재림하셔가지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야 되는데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사람들이 야, 우리가 살아있을 때 주님을 만나야만 천국 갈 수 있는데 죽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 썩어져 버리면 뭐 그것이 끝이 아닌가, 이런 고민을 가지고 날마다 마음의 부담을 가집니다. 여기에 대한 대답으로서 오늘 이 본문에 이 사도 바울이 죽음과 부활 그리고 재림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쭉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clears throat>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이 고민은 우리가 살아서 있을 때 주님께서 오셔야 천국 갈 수 있는데 죽어가지고 썩어져 없어버리고 나면은 천국 가지 못하니까 이거 참 우리가 너무 괴롭다, 너무 슬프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바울이 이야기하기를 아니다. 예수님께서 강림하여 오실 때에 살아남은 사람들이 먼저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먼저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는 홀연히 변화되어 가지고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기 때문에 뭐 죽어서 주님을 만나거나 살아서 만나거나 아무 그런 지장이 없다. 그러니까 문제는 뭔가 하면 그 주님을 만나느냐 안 만나느냐 여기 있는데, 특별히 그 죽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그때에 우리 잘 준비해야 돼. 준비. 이 예수님의 그 재림은 마치 도적같이 오는 도적. 도적이 뭐 잘 이렇게 내 언제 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오는 도적이 어디 있느냐. 아주 은밀하게 모르는 사이에 오는 것처럼 예수님도 그 도적처럼 그렇게 아주 예고하지 아니하는 순간이 온다. 또 해산하는 이 여인이 아기를 받을 때에 그 해산 물론 해산이 뭐 한 280일 정도 되면 낳게 되어지는데 그 해산이 언제 딱 올 것이다 이렇게 딱 이렇게 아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아기를 낳을 때가 되어지면 갑자기 온다. 갑자기. 마찬가지로 이렇게 갑자기 해산의 수가 오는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도 그렇게 될 것이다. 그러나 깨어있는 사람, 낮의 사람은 절대로 그렇지 않는다. 지금 아기를 배에 가지고 잘 준비하는 그런 이 여인에게는 그 통증이 오는 건 오히려 그것이 아, 아기 낳을 때가 되었구나 하고 기쁨으로 아기를 낳고 맞이하게 되는 것처럼, 또 밤에 잠을 자고 있지만은도 불을 켜고서 환하게 준비되어 있는 이런 사람에게는 도적이 그렇게 갑자기 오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우리가 잘 깨어서 준비하고 있다가 주님께서 오시는 날 영광스럽게 우리가 변화되어져서 주님을 만나고 영원히 살아가는 건 이게 최고의 성도의 축복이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쭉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 보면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않으노니. 자는 자들, 이 자는다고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죽음, 죽음. 예수님께서는 이 잠을 죽음이라고 이야기했고 우리들도 이 죽음을 잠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사로가 잠들었다, 우리 깨우러 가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저녁마다 지금 잠을 자고 있는데 또 아침에 일어나면 일어나지 않습니까? 깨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갈 때에 이런 일반적인 잠도 있지만은 이런 죽음이라는 잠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에게 죽음은 죽음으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끝이 아니고 성도들에게 죽음은 이거는 잠이라, 잠. 여러분들 만약에 예수님께서 오실 때까지 세상 모든 살아있는 사람들이 다 살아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러면 여기 인류가 지금도 80억 가까이 되어지는데 뭐 한번 살면 인류가 뭐 한 200, 300억 정도까지 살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담 이후의 모든 사람들이 다 지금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그때까지 살아가지고 지금 있다고 한번 해보세요.
지금 그게 얼마나 그게 큰 저주가 되겠습니까? 옛날에 게놈 지도가 발견될 때는, 만들어질 때는 <clears throat> 아, 이제 건강 지도가 만들어져서 우리가 좀 더 오래 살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100세, 120세 우리가 살 수 있다, 이렇게들 좋아했는데 가만히 한번 겪어보니까 그게 아니라, 그래가지고 100세까지 사는 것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재수가 없으면 100세까지 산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물론 100세까지 살아가는 사람들이 뭐 건강하면 괜찮습니다만은, 그러나 병들어가지고 100세까지 산다는 것은 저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적당한 시간에 우리를 잠을 재워놓는 거예요. 그러다가 주님께서 마지막 재림하여 오시는 그날 우리를 깨워가지고 변화시켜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죽음은 큰 축복입니다. 축복. 만약에 죽음이 없이 살아간다고 하면 이거는 저주 중에 저주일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적당한 시간에 우리를 죽여서 잠들게 하다가 다시 깨우는 것, 이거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죽음에 대한 개념을 죽어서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는 잠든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죽음이 올 때에 우리가 죽음을 잘 받아들이고 죽을 준비를 잘하고 있다가 부활할 수 있는 이런 준비를 잘 갖추어 나가는, 이게 성도의 그런 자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다시 말하자면 죽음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알아야 한다, 알아야. 이 우리가 죽음에 대한, 이 재림에 대한, 이 부활에 대한 것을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지금 죽음이 끝이다 그렇게 하면 끝이 났으니까 소망 없어요. 그러니까 소망 없는 다른 이들, 이 사람은 뭐 끝이니까 이제 우리가 죽음으로 부모와 자식이 이제 헤어지는데 그게 영원한 이별이라고 하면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런데 영원한 이별이 아니라 조금 잠깐 동안의 이별이다. 그렇기 때문에 슬퍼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 영혼들을 다 지금 보내셨다가 데리고 가셨는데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 그 모든 영혼들을 다 데리고 오세요. 오셔가지고 어디에다 어떻게 합니까? 우리 죽었던 우리의 이 잠자고 있는 우리의 육체에다가 그 영을 갖다가 불어넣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clears throat> 거기다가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이 살아나서 움직이게 되는 그런 사람처럼 지금 마치 죽은 사람들은 전부가 다 지금 아담과 하와 같이 그렇게 흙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다가 지금 영혼을 불어넣게 되어지면 그 잠자던 그 아담 하와가 마치 이 흙이 살아나는 것처럼 오늘 예수님께서 영을 데리고 오셔가지고 그 육체에다가 불어넣게 되어지면 모든 사람이 다시 본래의 사람으로 살아나게 되어지는데, 그때 모습은 우리와 같은 이런 이 생로병사는 이런 이 몸이 아니고 완전히 변화되어진 몸, 신령한 몸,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런 몸과 같은 그런 몸으로 다 변화되어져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인데, 데려오십니다. 15절을 보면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단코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우리가 먼저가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자, 예수님께서 영을 데리고 오십니다. 죽었던 그 육체 속에다가 영을 불어넣습니다. 뭐 매장되어서 있는 그런 사람이나 안 그러면 화장되어져 가지고 온 땅에 흩어진 그런 사람이나 안 그러면 저 바다에서 빠져 죽어가지고 물고기의 밥이 되어져 가지고 그 물고기가 또 그걸 먹고 또 물고기를 또 먹은 또 사람, 그 육체의 그 길이 뭐 이런 상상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 날에는 모든 육체들이 다 자기의 본래 모습으로 다 찾아가게 되어지고, 데리고 왔던 그 영을 예수님께서 그 육체 속에 불어넣게 될 때에 우리 잠자던 자들이 다 지금 일어나서 주님을 영접하게 되어지는데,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들은 홀연히 우리가 변화됩니다. 그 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이게 <clears throat> 영어로는 rapture 하는 말인데, 마치 독수리가 새끼를 갖다가 양육하게 될 때 저 위에서 막 떨어뜨렸다가 막 이게 막 죽는다고 날개짓을 하고 있어요. 그때 땅에 떨어지기 일보 직전에 이 독수리가 확 내려와가지고 그 새끼를 갖다가 낚아채 가지고 덩어리 얹어가지고 또다시 하늘로 올라갑니다. 이게 바로 rapture라, rapture.
이게 숫자적으로 말하면 2만 분의 1초인가 그래요. 2만 분의 1초에 확 이렇게 낚아채가지고 우리를 공중으로 끌어올리는 이런 이 모습을 여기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여기서 영원히 살 것이 아니고, 우리가 죽은 사람들 예수님께서 오실 때 우리가 무덤 문을 박차고 부활해서 일어나게 될 것이고, 살아남아 있는 자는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독수리가 새끼를 낚아채듯이 2만 분의 1초로 확 랩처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우리 그 본래 다른 말에는 이제 휴거라 그렇게 됐는데, 그렇게 휴거시켜서 주님을 영접하게 하고, 그래서 이제 백보좌 심판 앞에 섰다가 주님 나라에 서서 영원토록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그러니까 지금 죽는다고 해가지고 슬퍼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아, 내가 살아있을 때 주님 만나야만 내가 천국 갈 수 있는데 죽어놓으면 내가 어떻게 천국 갈 수 있겠나, 이렇게 근심하고 있는 이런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 재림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쭉 이야기해 줍니다. 장차 언젠가는 지금 모든 예언들은 다 이루어지고 하나 남아있는 것이 바로 이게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그 재림 언제 올지 모르지만은 오늘 이게 본문에 나와 있는 이 해산할 여인에게 해산이 갑자기 오는 것처럼 했는데, 그러나 여인에게 갑자기 옵니까? 다 어느 때가 되었다는 사실을 대부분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몇월 며칠 날 오는 것을 모르지만은 주님께서 오실 때가 되어지고 있는 그 시대적인 징조를 우리가 대강 알고 있다고요. 이구동성하는 이야기가 주님의 재림이 멀지 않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주님 오심을 잘 준비하고 있다가 주님을 기쁘시게 만나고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5장 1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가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성경에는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하나님 아버지만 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꾸 이것을 갖다가 숫자를 계산해 가지고 매달 며칠이다 이렇게 하는 그런 <clears throat> 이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1992년도 10월 달에 그 이장님이라는 사람이 계산해 가지고 <clears throat> 10월 28일인가 온다 해가지고 온 세계를 떠들게 만들었고, 지금 저 36병은 안식교도 본래 그 예수 재림 안식교회입니다. 그래가지고 자기들은 다 그 계산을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 그런데 뭐 안 했습니다. 다음에는 또 영적으로 뭐 재림했다. 그래 지금도 저 안식교 이름들 안식교를 갖다 이단으로 안 여기는 사람이 있는데 안식교는 이단입니다. 그러니까 이 재림에 관한 이 날짜를 정해놓고 있는 이것은 옳지 않아요. 그러나 그 하나의 징조는 보고 아, 예수님께서 오실 때가 가까워지고 있구나 하는 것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오시는데 꼭 오시는데 도둑같이 오신다. 도둑이 나는 몇 월 며칠 날 도둑질하러 간다 이렇게 하고 오는 도둑이 없는 것처럼 살짝 갑자기 오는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도 그와 같이 오신다. 여인에게 해산할 여인에게 그 해산의 고통이 갑자기 오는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도 그렇게 오신다. 그런데 우리가 그게 다시 볼 것은 4절부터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며 그날이 도둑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니. 빛의 아들에게는 이 어두움 때에 갑자기 이 재림이 이 도둑이 오게 되어지는데 낮에 도둑이 안 오는 것처럼 우리는 빛의 아들, 빛의 낮의 아들들이다. 그러니까 빛 가운데 살게 되어지면 이 예수님께서 갑자기 못 오시고 예수님 오실 때를 우리가 안다. 그러니까 깨어 있어서 잘 준비하고 있으라. 6절에 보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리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의 자세는 뭐 되겠습니까? 깨어 있어요. 깨어. 늘 주님께서 언제 오실는지 모르지만은 깨어 있어야 돼요. 그 깨어 있는 것이 뭡니까? 바로 성령의 기름을 잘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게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호심경, 이 심장을 보호하는 그런 팔 아닙니까? 호심경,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구원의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에서 여러 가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일단 깨어 있어야 깨어. 잠자면 안 돼. 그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딱 이렇게 방패를 붙이고, 그리고 구원과 소망의 투구를 쓰고, 가장 중요한 것이 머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머리에 구원의 이 투구를 써야 돼. 소망의 투구를 써야 돼. 그래야만 우리가 머리가 살아있어야만 다른 몸이 다 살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뭔가? 우리 재림을 맞이하는 우리는 죽음이 온다고 할지라도 죽음 두려워하지 말고 이거 내 잠자는 것이다 하고, 우리가 저녁에 잠잘 때 얼마나 편안합니까? 어떤 여러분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까? 하루 종일 일하다가 저녁에 탁 누우면 참 편하다. 그때 우리가 뭘 생각합니까? 아, 죽음도 이렇게 편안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죽으면 잠을 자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영원히 잠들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언젠가는 우리를 깨우러 오신다. 우리의 데려갔던 영혼을 데리고 오실 그때에 내가 늘 주님을 맞이할 깨어있는 그런 준비, 그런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있어야 된다. 그러다가 주님께서 우리를 데리러 오실 그때에 우리 죽어서는 우리가 무덤에서 주님을 이제 일어나서 맞이하게 될 것이고, 살아있는 사람은 홀연히 변화돼서 주님을 맞이하게 될 것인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늘 깨어서 준비하여서 지금 주님께서 오신다고 할지라도 그 주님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삶을 살아가는 이것이, 잘 준비된 사람에게는 몇월 며칠 온다는 이것이 문제가 안 됩니다. 이게 준비 안 된 사람에게 문제지. 그러니까 잘 준비하고 있다가 주님께서 오시는 날 영광스럽게 무덤에서 부활하든지, 살아서 우리가 홀연히 변해서 주님을 맞이하든지, 주님을 맞이해서 우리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천국 생활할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장 불행한 사람은 그 준비 안 하고 살다가 주님을 맞이하는 사람, 그 준비 안 하고 죽었다가 다시 부활할 사람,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우리 성령의 기름을 잘 준비하고 주님께서 지금 오신다고 할지라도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하고 있다가 주님께서 오실 때 할렐루야 하고 맞이해서 영원토록 우리가 이 땅에서도 주님과 함께 살고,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 천국 가서라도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가는 이 사람이 최고의 축복인데, 그런 축복을 받아 누릴지언정 주님을 떠나서 함께 살지 못하는 영원한 지옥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 오늘 이 장소에 우리 영락교회 한 사람도 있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자식을 낳는 이유는 자식을 낳아서 함께 살려고 부모가 자식을 낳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이유는 함께 살아가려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는데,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없는 삶을, 내 혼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 한 사람도 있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땅에서 주님과 더불어 내내 함께 살게 하시고, 꿈이라도 주님 생각하며 살다가 주님께서 오라고 하시는 날 영광스럽게 들림받아서 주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아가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다 지옥에서 영원토록 살게 되어지는데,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 우리 영락교회 한 사람도 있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귀에 있을 동안에 믿음 준비 잘하고 성령의 기름 준비하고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면서 깨어있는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드리는 귀한 작정의 헌금들 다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그 기도의 제목과 모든 소원들이 다 주의 뜻을 따라 이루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을 잘 준비하는 복된 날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지금 오신다고 할지라도 할렐루야 하면서 맞이할 수 있는 준비되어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